그렇지. 쭉 가. 벌리는 고삐 사용법. 자, 쭉 가요. 자, V 도착하니까 A, A를 봐. 어, A에서 벌려. 왼손 벌려. 그렇지. 다리 쓰면서 왼발. 앉을 때 꾹, 꾹. 자, 다시, 다시 한번 벌려. P 봐. 왼발 P. 그렇지. 다시 손 모아주고 손 내리고. 다시 가자, 가자. 어, 손 내리고, 어, 다리 쓰고 왼발. 그렇지. 쭉 가. R에서 C 봐야 되겠지? 자, 지금 벌리자. 지금. 어, C를 가게끔 조금 더 벌리자. 어, 다시 벌리고. 어, 벌려. 손 내리고 벌려. 어, 당기지 마. 당기면 멈춘단 말이야. 오른손을 당겼을 때 오른손으로 양보해야 되는데 그거는 나중에 벌리는 고삐도 중요한 거야. 알았지? 음. 자, 다시 A에서, 아, V에서 A 봐. 어, 벌리고 다시 P 보고. 자, 이제는 멀리 다녀야 되겠지. 그러면 오른손으로 벌리고 오른발을 살짝 밟고 오른쪽에서 약간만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거야. 오른손을 벌리고 오른손을, 오른발을 밟아. 넓게 넓게 갈 거야. 거기에서 오른손 벌려. 그렇지. 그렇지. 시선은 똑같아. 다시 다리 쓰면서. 자, 오른손 벌려. 어, 다시 이제 제족으로 다니는 거야. 이거는 더 가져가재. 그렇지. 벌리는 고삐 배우는 거야. 그렇지. 다시 쭉쭉 왼발 쓰면서. 자, 오른손 벌려. 오른손 벌려. 끝까지 가. 어, 엄마 보면서 오른손 벌리면서. 그렇지. 오케이. P 정도 봐야 돼. 다시. 자, 세웠다가 오, 정지. 자, 이제 출발해 봐야지. 어, 박차도 하고. 박차. 땅, 박차. 그렇지. 한 대 더. 빨리 걸으려고 할 때 따닥. 박차. 박차 한 번 더. 세게. 그렇지. 한 번 더. 박차. 어. 박차. 빵. 땅. 그렇지. 빨리 한 대. 한 대 더. 하나, 둘. 그렇지. 하나, 둘. 반동 바꾸고. 그렇지. 오른손 벌리고. 잘했어. 말 칭찬도 해주고 때렸으니까 칭찬도 해주고. 그렇지. 오케이. 음.
자, 이제 이에서 벌려. 벌려. 아, 미안. 왼손을 벌렸어야 돼. 다 갔다 와. 자, 가자. 선생님 봐. 시선 P를 봐야지. 자, 이에서 벌려서 들어올 거야. 반원을 그릴 거야. 반원. 이십 미터의 반원은 몇 미터로 그리는 거야? 어, 왼손 벌려. 왼손 벌려야 돼. 자, B를 지났잖아. 미안. 반원이라는 말 알지, 디원아? 어, 여기 이에서 벌리는 거야. 왼, 왼손 쓰고 괜찮아. 당기지 마. 손 고삐 짧게 잡고 손 내리고, 어, 다리 쓰면서 말 콧등이 이에 닿자마자 벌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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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기면 안 돼.